오늘도 서울 교통 공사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객의 안전을 가장 먼저 생각하며 쾌적하고 편안한 지하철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가락시장. 가락시장행 열차입니다. 이번 역은 수진, 수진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신흥 역입니다. The stop is 단대오거리. 남한산성 입구. The stop is 산성 이번 역은 남이래남이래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남유래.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복정 왼쪽입니다. 이번 역은 장지 장지 역입니다. 문정. This stop is 문정. 문정. On your right. 마지막 역인 가락시장 가락시장 역입니다. 고맙습니다. This stop is 가락 마켓. This is the last statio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